안녕하세요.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양산 사송지구 우미린 3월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예상 분양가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남도 양산시 사송지구 C-2블록입니다. 전용 84제곱미터형과 101제곱미터형, 112제곱미터형 등 총 688세대입니다. 견본주택은 경상남도 양산시 물금읍 범어리 2714-15번지에 있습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철도 1호선 양산 연장선이 공사 중에 있는데요. 여기 사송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양산 사송지구 우미린이 있고요. 한 블록 건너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2021년 7월에 분양한 더샵 데시앙 3차가 있는데요. 여기 경쟁률과 당첨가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상업시설이 예정되어 있고 길 건너 쪽으로는 자족시설 용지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도시철도 1호선 양산 연장선이 예정되어 있고 경부고속도로와 부산 외곽순환도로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고 일부 세대이긴 하지만 금정산을 조망할 수 있으며 단지 옆 상업시설 예정으로 더욱 편리한 생활이 예상됩니다. 부산, 울산, 양산 주요 산업단지 출퇴근이 편리하고 지구 내 자족시설 공급 예정으로 직주근접 입지입니다. 전용 84제곱미터형과 101제곱미터, 112제곱미터형의 희소성 있는 중대형으로 구성하였으며 지상에 차가 없는 쾌적하고 안전한 단지입니다. 일부 세대는 오픈 발코니를 설계하였습니다. 2021년 7월 분양한 양산 사송 더샵 데시앙 3차 분양 가격을 보면 84제곱미터형은 최고 4억 1,400만원까지 분양되었는데요. 사송지구 우미린 분양가격도 여기 분양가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산 사송 더샵 데시앙 3차 경쟁률과 당첨가점을 보면요. 84제곱미터형 최저가 16대 1에서 최고 38.65대 1이었고 당첨가점은 최저가 50점, 최고는 81점이었고 당첨가점 평균을 보면 최저가 56점, 최고는 64.25점이었습니다. 청약 자격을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일 현재 양산시, 경상남도, 부산시, 울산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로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하고 예측맥을 충족하는 사람입니다. 다만 청약 신청자 중 같은 순위의 경쟁이 있는 경우 양산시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예비입주자는 300%까지 선정할 예정이고 전매 제한 기간은 당첨일로부터 3년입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겠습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부산광역시가 300만원, 102제곱미터 이하가 600만원, 135제곱미터 이하가 1000만원 이상이고 울산시는 250만원, 400만원, 700만원, 경상남도와 양산시는 200만원, 300만원, 400만원 이상입니다. 청약 가점 산정 기준표입니다. 무주택기간에 따라 만 30세 미만 비혼자 또는 유주택자는 0점, 7년 이상 8년 미만 16점, 15년 이상이면 32점입니다. 부양가족수에 따라 0명이면 5점, 3명이면 20점, 6명 이상이면 35점인데요. 본인은 부양가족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입주자 저축가입 기간에 따라 6개월 미만은 1점, 7년 이상 8년 미만 9점, 15년 이상이면 17점 등 84점 만점입니다. 이상 양산 사송지구 우미린 3월 분양 소식과 함께 예상 분양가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